이십 대 반절을 대학, 대학원에 쏟아붓고 직장생활하다 인생이 현타가 와서 정체성을 찾기 위해 몸부림치는 일기입니다.
고
남들과는 약간 다른 삶을 산 것 같지만 해외에 살고 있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많은 엠지 지구인들 주어진 절차를 밟아가며 살다가 나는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자신이 원하는 정체성대로 꼴리는 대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해외 처럼 들어
일어나서 침대를 정리하는 게 생각보다 꽤 중요해요. 정신까지 정리되는 느낌. 장 보러 나갔어요. 여기는 과자들이 다 맛있어요. 오늘의 메뉴는 연어와 고구마, 브로콜리, 밥.
네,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시간인데 그런데 갑자기 현타가 와서 캐나다 토론토로 갈까 말까 어제부터 계속 고민을, 늘 실행에 옮기기에는 약간 두려움이 앞서잖아요. 뭐 비행기표를 산다든지 숙소를 예약한다든지 한 달 반이 남은 상황이지만 이제 여기서 구매하면은 더 이상 후퇴는 없다.
집에서 혼자 할 때 자주 보는 빅시스 언니 영상을 틀어놓고 뭔가 느낌이 있는 사람이 된 마냥 관리에 도취합니다.
그냥
씻고 누웠을 때가 가장 찐 행복이죠. 그렇게 여행 퐁퐁 상상을 하며 잠이 듭니다. 사실 저는 먹보예요.
그런데 귀찮아서 새
건강은 먹보라서 저걸 또 다 해먹어요. 오이가 제 주로 아침밥이에요. 침대 한번 정리 들어가주고 아침 운동도 한번 들어가주고 일이 끝난 후 친구 집에 놀러갑니다.
아침
디저트를 사갔는데 신경은 디저트 유혹 넘치는 그녀들의 자태를 봐주세요.
네 네. 네.
프랑스는 디저트가 정말 맛있어요. 그렇게 저녁에 놀고 먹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친구가 브런치 먹으러 집으로 놀러오라고 해서 갔더니
서
Mais c'est, t'as dû prendre énormément de temps pour préparer ça.
전혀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브런치 수준이 이 정도네요. 그렇게 집에 들려서 오늘의 룩 느낌 좀 내주고 오후에 또 다른 친구랑 한식을 먹으러 갑니다.
고
한국인의 치킨 사랑은 어디 가도 빠질 수 없죠.
Yeah.
하지만 저는 아저씨 입맛이기 때문에 울퉁한 탕이 최고인 것 같아요.
Ah oui, merci, c'est gentil.
프랑스 가면 merci만 기억하세요. Merci. 고마워라고 불어 한마디 건네주면 예의 바른 귀여운 관광객 자격은 충분. 그렇게 놀고 먹고 먹고 또 먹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배가 따숩네요. 새 모이를 먹고 하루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고
혹시 몰라 토플 공부도 해둡니다. 맨날 시간 없다고 느껴지는 이유가 혹시 몰라 해야 할 것들이 있어서 뭔가 안 하고 있으면 불안한데 하면서도 잘 모르겠어요.
혹가 더 네.
출근하며 회사 근처 베이커리에 들어갑니다.
다 여기
요즘 채식주의에 빠져 있어요. 여기 베이커리도 모두 채식 재료를 사용한답니다. 근데 존맛탱. 프랑스에 산지 오래돼서 떠나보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여기 빵맛들이 저를 붙잡을 것 같네요.
서 오
음식이 함께한다면 회사도 즐거워. 그렇게 평소같이 일합니다. 전 사실 디자이너예요.
여
저는 제 분야가 재밌어서 시작했어요. 하지만 남을 위해 일하다 보면 현타 오는 일들이 많죠.
현
내가 무엇을 위해서 내 인생에 이렇게 의미 없는 프로젝트들을 하고 있는가.
서
다들 초반에는 열정을 불사지르는 시기가 있겠죠. 내 베이비처럼 프로젝트를 아끼지만 회사에 이런저런 수직적인 이해관계가 얽히면 자본주의의 베이비가 태어나게 돼요. 결국 좋아했던 일도 돈 벌자고 하는 의미 없는 프로젝트로 전락이 됩니다.
는
Am I like being like super Asian, like taking photos of the <laughs> the food and the place?
No, I think that no, now everyone takes photo.
<laughs> That's true. It's a global thing now.
Yeah, definitely.
가끔은 삶에 색다른 에너지를 충전해줘야 돼요. 파리 사는 것의 장점은 글로벌한 식당, 찐 친구가 되어버린 구순남이랑 야무지게 밥을 먹어줍니다. 저의 삶을 즐겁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는 재즈바입니다. 한 잔 걸치며 인생의 의미를 생각합니다. 그러다 현재의 순간을 즐겨봅니다.
봅니다.
음악의 좋은 점은 현재를 살고 있게 해준다는 점 같아요. 현재를 꼭 살면서 쉬어가세요. 주말이 되면 카페 가서 따뜻한 라떼를 시키고 할 일을 하거나 상상하기, 그리고 상상을 하며 흐뭇합니다.
고,
밖에서 공부하면 괜히 뭔가 잘 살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그렇게 운동도 하고 요리도 하고 주말이 훌쩍 지나가고 또 하루가 시작되었어요. 이십 대 후반이 되니 같은 일상을 사는 게 가끔 두려울 때가 있어요.
어요.
이러다 영원히 같은 쳇바퀴에 살면 어떡하지?
있어요.
뭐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건 뭐지?
지, 지,
정말 내가 살고 싶은 방향은 뭐지? 그 어느 때보다 인생에 대한 고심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모든 것을 다 생생히 겪어보고 싶은 몸부림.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이유, 사회가 정해놓은 틀 때문인 것 같아요.
도,
혹시 이걸 보고 있는 혼란기에 빠지신 다른 분들이 있다면 내가 남들 시선에 너무 신경 쓰지 않았는지, 사회가 관습에 의해 정해놓은 시간표에 허덕이고 있는 것은 아니었는지, 소소한 삶의 아름다움을 즐기면서 내가 원한 대로 my way로 대담하게 살아가는 조화가 필요하다는 조금이라도 빨리 알았더라면.
지, 시, 도, 게, 것을,
혼란스러워서 저처럼 두려웠던 엠지들 있나요? 안정된 삶인데 그 삶이 안주하는 것 같아서 두려운 엠지들 있나요? 이제부터 저의 모험과 함께 성장할 엠지들은 잘 들으세요. 모든 불확실성을 제거하려는 사람은 점점 무능력해질 수가 있다. 지나가다 들은 구절인데 강력한 말이라서 들려주고 싶었어요. 우리는 원하는 대로 도전하고 살아서 인생 데이터를 쌓고 실수를 저지를 용기가 필요해요.
고,
그러다 겉보기에 관련이 없어 보이는 사건이나 생각들이 연결이 돼서 우리 인생에 새로운 로직을 만들어낼 거예요.
관, 생, 인,
인간은 불확실성 속에 패턴을 찾으려고 하는 인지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많은 도전을 통해 생각을 촘촘히 만들어야 돼요.
가,
촘촘한 경험과 도전을 통해 축적된 내시내경, 내가 시간, 내가 경험한 데이터를 통해 만들어진 로직은 파워풀하고 타당성 있는 인생의 방향성을 세워줄 거예요.
된, 주, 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 저와 함께 성장해주세요.